변태는 애벌레가 나비로 변하는 변형 과정입니다.
옛날 옛적에 작은 정원에 카를로스라는 작은 애벌레가 살고 있었습니다. 카를로스는 항상 배가 고파서 대부분의 시간을 나뭇잎을 먹으며 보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하늘을 나는 아름다운 나비를 보았고 그녀처럼 되고 싶었습니다. 그는 자신도 나비가 될 수 있는 방법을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카를로스는 정원에 있는 친구들에게 나비가 되는 방법을 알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변태 metamorphosis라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카를로스는 호기심이 생겨 변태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변태가 애벌레가 나비로 변하는 변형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카를로스는 흥분했고 변태 과정을 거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주위에 작은 누에고치를 만들고 그 안에 며칠 동안 머물렀습니다. 마침내 그는 고치에서 나왔지만 더 이상 애벌레가 아니었습니다. 카를로스는 밝은 날개를 가진 아름다운 나비로 변신했습니다. 그는 새로 찾은 자유와 세상의 아름다움을 즐기며 정원을 날아다녔습니다. 카를로스는 자신이 나비가 되기까지 많은 변화를 겪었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그 결과에 만족했습니다. 또한 열심히 노력하고 자신을 믿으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부터 카를로스는 정원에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결단력과 노력을 기울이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오늘의 단어 변태 metamorphosis.